어? 기가 막혀. 이야, 어? 기가 막혀, 기가 막혀.
최신식으로.
최신지, 최신지.
토마토나무, 토마토나무.
자, 제 농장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? KGR 여러분.
대박이야.
아, 여기는 우리 저 KGR 진화산 정사연 형님의 농장이고요.
너무 멋져, 멋져. 이거 봐, 봐봐.
아이고, 아이고, 안녕하세요. 누구 아, 아들이?
네.
오, 반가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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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가워.
네.
아이고, 그냥 맞네. 우리 형님 아들.
최첨단이다, 최첨단.
최첨단.
부사장?
아, 에?
부사장?
에?
아니, 차기 회장.
<laughs> 기가 막혀.
이야.
야, 대단하네. 자, 이거 처음, 처음 봤어.
이거 저 레일 그거 타고 다니면서 하는 거 아니야?
음, 수확한 토마토.
레일 타는 이런 거 있지?
예?
이야, 엄청나다.
야,
이런 거 있다.
응?
토마토 여자.
네.
어마무시하네.
와.
응?